예, 이번 시간에는 그 금 중에 금의 경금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합니다. 경금은 금의 십천간 중에 갑을, 병정, 무기, 경신. 그래서 경금과 신금이 있는데 금 중에 경금은 양의 금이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신금은 음의 금이죠. 예, 음간이라고 그러고도 하고 요거는 양간이라고도 합니다. 자, 양의 금이다. 그래서 경금은 그 전에 설명을 드렸듯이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설명하면 됩니다. 자, 찌르고 자르니까 칼이다. 칼인데 큰 칼이다. 예, 이것은 작은 칼이다. 철광석이다. 이것은 보석이다. 이렇게 이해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더 많이 이렇게 아시면 좋겠죠. 그러나 활용하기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아시는 게 좋습니다. 자, 경금에 대해서 한번 봅니다. 저 위에 써놨네요. 자, 여기에 보면 경금은 천문에 비유하면 달에 비유한다. 이렇게 설명해 놨죠. 여기는 신금은 천문에 비유하면 설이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러한 말들이 필요한가? 그냥 학문상 알아두시기만 하고 활용할 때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알아두시기만 하면 됩니다. 경금은 천문에 비유하면 그냥 달이다. 예, 그 정도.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게 좋죠. 그러나 활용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그냥 알아두기만 한다. 자, 그러나 지상에 비유하면은 큰 바위 또는 큰 칼. 그러니까 쉽게 우리 인간 이 사주 명리는 인간 세상에게 적용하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바위 이렇게 쓰기에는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지상에 비하면 큰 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주 빨리 이해가 가능합니다. 또 철광석이다. 아직 재련되지 않는 쇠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경금은 양간의 금이고, 지상에 비하면 큰 칼 또는 철광석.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한번 보세요. 예, 뭐라고 해놨나요? 급진적이다. 이래놨죠. 급진적이다. 아까 여기 처음에 저번 시간에 실행력이 있어서 막 돌진을 한다 그랬죠.
자, 찌르고 자르는 것 중에서 이렇게 큰 찌르는 거는 큰 뿔 같은 게 달렸다 그랬죠. 코뿔소 또는 투, 소 같은 경우 뿔이 달려있죠. 그리고 돌진을 하죠. 예, 그래서 우리 소나 또는 코뿔소 이렇게 보거나 또 멧돼지 같은 경우 보면 무엇인가 어른어른하면 들이다 가서 봤죠. 그것처럼 어떠한 일을 할 때 용맹무쌍하다. 실행력. 용맹무쌍하다. 용맹무쌍하다는 말은 아주 급진적이다. 이렇게 표현도 할 수 있죠. 시작! 다 5.16 예, 군사혁명. 그죠? 뭐 싫어해. 네. 시작해. 그리고 이제 이러한 분들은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어떠한 이렇게 단체를 하고 있거나 어떤 뭐 부서가 비효율적인 부서가 있다. 해체시켜버려요. 바로 잘라버립니다. 해체. 그리고 너 새로 만들어. 이렇게 칼처럼 찌르고 자르는 경우가 많아서 상당히 급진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 우리 급진좌파 뭐 이런 경우도 있죠. 급진적이다. 용맹무쌍하다 그랬죠. 소가 또 이렇게 그 코뿔소나 멧돼지는 들이다 가서 봤죠. 투도 그렇고 들이다 가서 봤는데 용맹무쌍하다, 돌진적이다 그랬죠. 다른 말로 인간 세상에게는 실행력이 있다. 그래서 그것을 급진적이다 그랬는데 시력이 약하다 그랬죠. 그래서 치밀함, 주변을 잘 살펴봐서 계산을 하지 못하니까 예, 치밀함이 부족하니까 예, 용맹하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예, 참 그 무식한 것이 용감하다 이런 소리도 이렇게 우리가 하죠. 그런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급진적이다. 근데 우리말로 겁은 출장 중이다. 우리 겁을 상실했다. 그러죠. 여기 있네요. 경금들은 예, 겁을 상실하신 분들 많습니다. 예, 그 투, 코뿔소가 달려 들어올 때 어디 주저 망설이면서 오던가요? 그대로 그냥 한 길로 와서 들이받죠. 예, 용맹무쌍하다. 예, 그러나 겁이 없다. 겁을 상실했다. 다른 말로 겁은 출장 중이다. 그러나 똑같은 금인데 신금은 다릅니다. 예, 경금은 이렇게 큰 소라 또는 그 어떤 우리 그 코뿔소, 투 또는 멧돼지 이러한 종류이기 때문에 용맹무쌍하게 들이다 봤지만 이러한 종류들은 이 신금은 조금 다릅니다. 똑같은 예, 금의 속성을 가져서 팍 일어나죠. 용맹무쌍하게 확 뭔가 할 것 같이 이렇게 칼을 뽑았다가 아, 음간은 음간입니다. 이거는 양이고 이거는 음이죠. 예, 음은 조금 부드럽고 약합니다. 그래서 겁이 좀 많습니다. 여기는 겁은 출장 같다 그랬죠. 그러나 이분들은 겁이 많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팍 찌르고 자르고 하다가 겁이 납니다. 음이니까. 여성스럽다 그랬죠. 그러니까 겁이 많아서 하다가 대차게 하려고 하다가도 조금 하고 예, 눈치를 보고 빨리 사라집니다. 아니면 빨리 피하죠. 그래서 요분들은 겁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대차지 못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 그 뿔 달린 것도 종류가 많이 있죠. 그러나 우리 뭐 사슴뿔도 있고, 그죠? 또 이렇게 뭐 이게 독수리 발톱 있죠. 예, 독수리 발톱 같은 거. 여차하면 안 가죠. 도망갑니다. 눈치 보고. <laughs> 그죠? 고양이가 무조건 돌진하던가요. 딱 쳐다보고 안 된다 싶으면 눈치 보고 탁 튀죠. 예, 그래서 이것은 겁이 좀 많기 때문에, 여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스러우니까 이것과는 다르다. 이거는 코뿔소, 실행력, 저돌성, 예, 돌진. 그래서 이것은 급진적이다. 그 다음에 겁은 출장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도전적이다. 여기 있죠. 변화와 예, 도전에 강하다 그랬죠. 그래서 어떠한 일에 볼 때 양이죠. 양간의 큰 칼이죠. 큰 창이죠. 양간의 금이기 때문에 이것은 실행을 합니다. 들이다 봤죠. 돌진해서. 그것처럼 어떤 일에 도전적입니다. 그래서 겁은 출장 같다 그랬죠. 그래서 들이다 봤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도전적입니다. 그러나 여기는 좀 많이 망설이죠. 망설이다가 결국은 도전을 합니다. 그렇지만 불안 심리가 많고 마음이 약한 부분이 있어서 여성화되어서 그렇다 그랬죠. 그래서 조금 조심하는 경우가 많죠. 자, 그래서 상당히 도전적이다. 변화에 도전적이다. 그 다음 보세요. 무섭게 다그친다. 있네요. 자, 순서대로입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갔는데 변화와 도전, 도전적, 실행력 이거죠, 그죠? 예. 칼이니까 찌르고 자르고 성질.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말로 상처를 준다 했는데 이것은 무섭게 다그친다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칼이나 창은 크죠. 큰 도끼 이렇게 들었는데 이거를 한번 휘두를 때 도끼를 들고 이렇게 휘두릅니까? 우리말로 견문발검, 예, 모기 보고 칼을 뺀다 그러는데 모기 보고 칼을 뺍니까? 그렇지는 않죠. 칼을 한번 뽑으면 예, 크게 휘둘러서 치죠. 예, 창은 한번 크게 찌르죠. 그래서 그런 것처럼 사람에게 어떠한 말을 하거나 훈계를 하거나 교훈을 주거나 또는 공격적으로, 그죠? 저 사람이 나에게 안 좋은 행동을 했어. 그래서 한마디 탁 쏠 때도 무섭게 다그칩니다. 창으로 찌르듯이, 장칼로 예, 베듯이, 그 다음에 <laughs> 아주 무섭게 치겠죠. 예. 요거하고 다릅니다. 여기는 여기 뭐라고 표현해놨어요? 까칠하다 그랬죠. 콕콕 찌르거나 살짝살짝 하죠. 여성스러우니까. 그러나 이건 다릅니다. 아주 도끼 휘두르듯이 칩니다. 그래서 아랫사람을 야단칠 때에도 아주 매섭겠죠. 어떻게 합니까? 칼로 창으로 찔러서, 이분들은 말로 상처 준다 그랬죠. 말이 칼처럼, 즉 말을 할 때 상처가 나도록 말을 합니다. 그래서 무섭게 다그치는데 상처가 납니다. 찌르고 찔립니다. 피가 나겠지요. 칼로 벱니다. 네, 피가 나겠지요. 그렇게 다그칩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이 단점인 말로 상처를 주는 것, 유달실이 좀 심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요 경금과 신금은 말을 할 때에 항상 말을 돌려서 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말을 우회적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죠. 어떤 식으로 너 이렇게 탁 찌르지 말고, 예, 야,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요렇게 하는 게 더 안 좋겠냐? 봐라. 이게 더 효과적이잖아. 이렇게 하고. 근데 이렇게 한다는 건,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이만큼 손해를 보잖아. 딱 이렇게 말을 돌리셔야 됩니다. 하고 싶죠? 아마 심리학적으로도 그렇게 그런 충동심이 일어날 겁니다. 푹 찔러서 상처를 주면서 야단을 치고 싶은 거. 베면서, 그죠? 상처를 주면서 야단을 치고 싶겠지요. 그러나 그건 상대방에게 상처를 줍니다. 피가 난다는 얘기죠. 찔리고 자르니까. 그래서 말을 좀 돌려서 하시라. 우회적으로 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마치 어린아이의 자식이 이 경금이나 신금을 타고났다 그러면 항상 부모님들이 애들 교육상 말을 돌려서 하는 법, 물론 부모님이 좀 현명하셔야 되겠죠. 말을 연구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말을 돌려서 하는 것, 우회적으로 하는 법을 어렸을 때부터 하나하나 자연스럽게 교육을 시키셔야 됩니다. 자, 그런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생위사 이래놨죠. 권위빨. 이분들은 칼은 무엇을 얘기한다 그랬습니까? 찌르고 자른다. 총칼을 매시는 분들이 누굽니까? 군인, 경찰, 의사, 간호사, 검찰도 있다 그랬죠. 군인, 경찰, 검찰, 아니 또 그 다음에 의사, 간호사. 또 뭐 있죠? 예, 뭐 아까 여러 가지 얘기했죠. 정육점에 계시는 분들, 뭐 공방하시는 분, 목수하시는 분 많죠. 예. 자, 그러한 분들도 있는데 여기서는 위생위사, 예, 군인, 예, 검찰, 경찰에 계신 분들이 예, 뭐가 있습니까? 예, 위풍당당해야 됩니다. 예, 박정희 예, 소장 딱 이래갖고 혁명 일으킬 때 그 사진 보셨죠? 딱 하고 선글라스 딱 끼고 딱 이러고 있죠? 까부셔 딱 이러죠? 이렇게 위험에 살고 예, 위험에 죽는다. 위험. 저하고는 좀 많이 안 어울립니다. 위험이 뭐 밥 먹이 주냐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예, 이러한 것은 잘 안 어울리는데 이분들은 또 이 위험을 부리고 이 권위를 내세워서 위험을 부려야만 되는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모자 팍 눌러 쓰고 예, 위험빨로 총칼 딱 메고, 그죠? 예, 이렇게 예, 이런 거. 그리고 말 안 듣는 사람 있으면 권총 딱 그네가 머리통에 딱 대고, 그죠? 할 거야 말 거야 이런 거 위험. 네, 상당히 <laughs> 조금 무서워요. 예, 상당히 좀 무섭습니다. 자, 그래서 요분들은 예, 위험에 살고 위험에 죽는다. 권위빨이다.
권위빨, 제복, 예, 이런 거 하나, 제복 또는 의사 가운, 예, 군인경찰 제복이나 의사 가운 이런 걸 하나 입고 딱 이렇게, 예, 위험을, 권위를 가져야 되겠죠. 예, 아, 요즘 시대가 물론 많이 바뀌었습니다만은, 예, 어쨌든, 예, 위험에 살고 위험에 죽는다. 위생위사 권위빨이다. 예, 자, 오늘은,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